Watching every motion in my
진짜 사나이 오늘의 주인공은
all this endless
재치 있는 입담과 푸근한 진행으로 사랑받는 KBS 아나운서 김기만. 그가 거친 바다 위를 나르며 하늘과 바다를 지키는 최강의 해군 비행조종사 체험에 나섰다. 김기만 아나운서의 최정예 비행조종사 도전기. 설레는 마음으로 해군 육항공 전단을 찾은 김기만 아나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제가 오늘 그 해군 육전단에 와서 여러분과 함께 생활을 하면서 네. 훈련도 같이 하고 체험도 하려고 왔는데, 근데 해군이라 그래서 왔는데 공항 같아요. 비행기도 보이고 헬기도 보이고.
네.
어떤 부대인가요?
어, 해군 육항공전단은 어, 대한민국에서 해상작전을 수행하는 유일한 부대로서 하늘에서 바다를 지키는 부대가 되겠습니다.
적 수상함을 탐색 격파하고 해역에 침투하는 적 잠수함을 경멸하는 우리나라 최고의 항공작전 부대. 하늘에서 바다를 지키는 바다의 파수꾼 해군 육항공 전단. 최고의 탐색 능력과 전투력으로 동서남해 조국의 하늘과 바다를 철통같이 수호한다. 비행 조종사가 되는 첫걸음은 해상 생활훈련.
수영장이 있네요. 어, 너무 걱정돼.
해상 생활훈련은 조종사라면 반드시 거쳐야 할 관문. 와, 역시 몸짱 아나운서.
아, 예전에 원래 제가 몸이 더 좋았는데 지나친 음주로 인해서 약간 옆구리에 살이 좀 붙었습니다. 술 먹으면 안 돼요, 술 먹으면. 아, 근데 이거는 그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억지로 만든 근육이고 이게 바로 생존 근육입니다. 이게 진짜 어? 위급할 때 살아나올 수 있는 이 근육들이 진짜 근육이죠. 살아있는 근육들. 오.
해상 생활훈련의 첫 번째 과정은 바다에서 위급 상황을 맞았을 때 구조될 때까지 떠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생존 수영 훈련. 수영의 달인이라도 혀를 내두를 정도의 고된 훈련이라는데.
저걸 제가 해야 되는 건가요? 닭살도 있는 거 모르겠어요. 닭살도 있는 거. 네.
실제처럼 비행복과 헬멧까지 착용하고
보기보다 더 무겁습니다, 이게.
가만히 있어도 밑에서 누가 잡아당기는 느낌이 들 겁니다.
예.
예, 그 긴장하지 마시고 힘으로 버티십시오. 알겠죠?
알겠습니다.
예.
저 진짜로 긴장해가지고 심장이 지금 빨리 뛰고 있습니다. 진짜로.
평소 운동 잘하기로 소문난 김기만 자신있게 뛰어드는데
키! 키가 안 찹니까? 다리 써, 다리! 부유! 머리 놓고!
제 아무리 수영을 잘해도 바다에 떠있는 시간은 불과 이 분여 남짓. 하지만 생존 수영을 배우면 사십 분 이상 버틸 수 있게 된다. 초보 김기만 떠있기는커녕 중심 잡는 것조차 쉽지 않다.
누가 벽 잡으랬습니까? 세상에 벽이 있습니까? 바다에 벽이 있습니까? 없죠?
호랑이 교관의 호통소리에 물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이러다 수영장물 다 바닥나는 건 아닌지.
천천히! 머리 올라올 때 천천히 올라옵니다. 천천히. 부유 머리 놓고 그만! 그만!
그만이란 소리가 이렇게 반가울 줄이야. 온몸에 힘이 쪽 빠진 김기만.
오, 우와, 죽을 것 같습니다.
자, 실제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제 몸에 힘이 완전 쫙 빠지고 머리가 멍해지는 게, 그리고 한번 물을 좀 먹기 시작하니까 이게 긴장되고 당황돼가지고 아, 너무 무겁습니다. 빨리 벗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이어지는 훈련은 오백 미터 완주하기. 거친 바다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오백 미터를 이십 분 안에 완주해야 하는데 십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비행장구를 착용하다 보니 일반 수영보다 예닐곱 배는 힘든 상황. 이거 영 속도가 나질 않는다. 설상가상 머리는 어질어질 팔다리는 후들후들 이대로 멈추고만 싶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다 왔어. 바다에 잡을 데가 어디 있습니까, 어디?
아득하니 들려오는 동료들의 애타는 응원 소리에 젖먹던 힘까지 짜내보는 김기만.
끝까지 갑니다, 끝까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데 드디어 오백 미터 완주 성공. 훈련 전에는 깨닫지 못했던 강해야 산다라는 해군의 구호. 이제 온몸 세포 하나하나에 그 참뜻이 새겨진다.
일주 정도는 연습을 하고 해야 되거든요.
네.
오늘 처음 오셔가지고 정말 대단하십니다. Very good.
고맙습니다. 세웠습니다. 고맙습니다. Very good. 대원이 고맙습니다. 자, Good. 진짜 힘들어요. 근데 이 무거운 옷을 입고 수영을 하려니까 아, 정말 힘드네요. 아, 우리 해군분들 정말 대단하십니다.
지친 동료들을 위한 김기만의 특별 영양간식. 고된 생존 수영 훈련 뒤에 맛보는 파이는 달콤함을 넘어선 천상의 맛.
맛있습니다. 저 하루 훈련 받았는데도 정말 너무 힘들거든요. 훈련하면서 뭐 힘들거나 지치거나 그럴 때는 없어요?
훈련받고 힘들어도 어차피 그 생활하기 위해서는 받아야 하기 때문에 어, 힘들어도 참고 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여자친구 있다 그랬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여자친구한테 영상 편지 한번, 영상 메시지 남겨주세요.
아, 정은아, 오빠 방송 탔다.
아까 훈련한 거 봤지? 이랬듯이 우리 육전단의 모든 장병들이 이렇게 힘든 훈련을 다 견뎌내고 비행 승무원이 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오빠, 오빠랑 전 육전단 장병들이 열심히 나라를 지킬 테니까 너는 다리 쭉 뻗고 좀 있으면 시험 기간이지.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보고 다음에 오빠 휴가 나오면 그때 같이 보자.
군에 들어와서 뭐 여러 가지가 바뀌었겠지만 이것만큼은 난 자신할 수 있다.
군 생활을 하면서 인내심이 밖에 있을 때보다는 많이 는 것 같습니다.
음.
뭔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와, 우리 뭐 다 자신감이 있는 건가요? 예! 이제 간식 먹었으니까 다시 훈련 열심히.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으로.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해상 생활 훈련의 하이라이트인 모의 항공기 동체 탈출 훈련. 이 훈련은 헬기가 실제 해상에서 불시착했을 때 탈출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으로, 이 훈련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한 상태에서 물속으로 뒤집은 후 탈출하는 천해 탈출 훈련을 반드시 거쳐야 한다.
이, 이 장비를 이용해 가지고 탈출을 하지 못하면은 제 장비를 어, 훈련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히 이 훈련은 통과를 하셔야 됩니다.
훈련 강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최선을 다해서 제가 이 훈련에 통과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천해 탈출 훈련에 앞서 배우는 수중호흡 장비인 히드 사용법. 이 히드를 사용하면 이 내지 사 분간 호흡이 가능하기에 긴박한 상황에서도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 있다.
네, very good.
네, 알겠습니다.
드디어 천해 탈출 훈련 시작. 헬기는 무게중심 때문에 해상에 불시착하게 되면 백팔십 도로 전복하게 되는데, 이때 당황하지 말고 먼저 히드를 이용해 호흡을 확보한 후 침착하게 안전벨트를 풀어야 한다. 잔뜩 긴장한 김기만 동료의 성공에 기뻐하고,
저한테 도움되는 말, 팁을 준다면?
처음에 뒤돌아서면 코로 물이 들어가게 되는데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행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이 훈련을 통과를 해야 저쪽에 보이시는 저 동체 탈출 훈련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걸 무사히 통과를 해서 마지막 이 훈련을 마칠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천해 탈출 훈련에 도전하는 김기만, 떨리는 마음을 다잡고 훈련에 임한다. 생각보다 더 아찔한 백팔십 도 전복 상태. 배운 대로 히드를 꺼내물고 문을 열어보는데 뭐가 잘못된 것일까? 헬멧을 두드리며 구조를 요청하는 김기만, 첫 번째 도전은 실패다. 역시 갑작스런 전복 상태, 물을 많이 마셨다.
다시 할 수 있겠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 보시고 저를 보세요. 몇 개?
두 개입니다.
오케이, 가능하시죠?
예, 가능합니다.
오케이, 계속 가겠습니다. 자, 다시 집어넣으시고. 자, 할 수 있죠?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고. 자, 화이팅!
화이팅!
자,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용감하게 다시 도전하는 김기만. 수중 탈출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집착과 의지 끈기를 잃지 않는 것. 이번에는 흔들리지 않고 잘 해낼 수 있을까? 긴장된 순간 모두가 숨을 죽인 채 지켜본다. 처음보다 한층 안정된 모습으로 안전벨트를 푸는 김기만. 물속에서의 당황은 곧 죽음이다. 침착하게 반드시 살아남는다는 강한 각오로 천해 탈출 훈련 성공.
아, 이제 물속에서 숨을 못 쉬는 상태에서 이렇게 뒤집히니까 굉장히 긴장이 되는데 가르쳐 주신 대로 이렇게 침착하게 순서를 기억해서 하니까 그래도 잘 통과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영수 누나 이렇게 잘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제 동체에 탑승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긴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동체 훈련만 하면은 예, 김경에서는 이 훈련을 다 수료하는 게 마찬가지입니다.
아, 마지막 남은 훈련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해상생활 훈련의 마지막 코스, 모의 항공기 동체 탈출 훈련. 수심 오 점 오 미터의 수중에서 모의 동체가 백팔십 도 전복됐을 때 수중을 탈출해야 하는 고난이도의 훈련인 만큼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다. 그렇게 각 교육생마다 교관이 일 대일로부터 그들의 안전을 책임진다. 보는 것만으로도 초조한 김기만. 물속에서 느꼈던 그 공포감이 다시 떠오르는데 그의 두려움을 아는지 모르는지 동료들은 무사히 탈출하고 동체에서 탈출하면 곧바로 익수자 구조 훈련으로 이어진다. 헬기에서 내려온 구명정에 매달려 구조되면 모든 해상 생활 훈련은 종료.
방금 전까지 자신감이 있었는데 시범 보이시는 거 보고 자신감이 급 떨어졌습니다.
자신감이 떨어진 김기만에게 힘을 북돋아주는 동료들. 사 주간의 훈련을 거쳐야만 가능한 모의 항공기 동체 탈출 훈련을 초보인 그가 제대로 해낼 수 있을까?
준비되셨죠?
네. 괜찮으세요?
예, 저는 괜찮습니다.
자신 있으세요?
예, 항상 하는 거니까 자신 있습니다.
아, 저는 긴장돼가지고 실전에 막상 한다 그러니까.
김기만 씨 입수!
입수! 성공하겠습니다!
드디어 김기만 팀 도전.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동체에 올라서는데
와, 이거 바깥에서 볼 때보다 막상 들어오니까 약간 밀폐된 공간이라서 오! 오!
이 훈련을 해가지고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 훈련을 잘 소화할 수, 살 수도 있는 겁니다. 따라서 침착하게 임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웃음기가 싹 사라진 김기만.
끼워주시고 끼워주시고 팔 잡고 오케이.
교관의 지시에 따라 만반의 준비 완료.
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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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제 본격적인 훈련 시작.
오! 물, 물 차요, 물 차요!
막상 물이 차오르니 더러 겁부터 난다. 바로 뒤집혀버리는 헬기 모형 동체. 불과 삼, 사 초 만에 헬기 모형 안은 물로 가득 차고 그야말로 위기일발 긴장의 순간. 가장 먼저 할 일은 문을 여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신속하게 안전벨트부터 풀고 문 쪽으로 이동해야 한다. 무거운 비행장구 때문에 몸이 무거워 헤매는 사이 코와 귀로 물이 사정없이 들어오고, 하지만 살기 위해선 참아야 한다. 삼십 초의 짧지만 격렬한 생존의 몸부림 끝에 드디어 탈출이다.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용기 덕에 무사히 성공. 이것이 끝이 아니다. 이번엔 익수자 구조 훈련. 침착하게 익수자 구조 훈련까지 완벽하게 성공.
기분이 어때요? 기분 좋습니다. 일단 성공한 것 같아서 좀 서툴긴 했지만 기분 좋습니다.
극한의 혹독한 생환 훈련을 멋지게 해내고 최강의 해군으로 거듭난 김기만. 두려움을 극복한 그의 용기와 뜨거운 열정에 아낌없는 격려의 박수를 보낸다.
아, 그래도 시작할 때는 진짜 제가 과연 해낼 수 있을까 좀 걱정도 되긴 했는데 우리 교관님들 그리고 같이 훈련받은 우리 장병 여러분들 때문에 무사히 훈련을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기분 너무 좋습니다.
하루 체험하신 것 치고 정말 성의 있게 해주셔서 저희도 되게 감동 먹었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파이팅!
육항공 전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조원 서민께 경례.
필승!
오늘의 반가운 손님은 육이오 당시 백두산함을 타고 나라를 지켜낸 용감한 황상영 옹. 강인한 해군의 항공전단 전력을 확인하기 위해 해군의 최첨단 항공기 피쓰리씨를 찾았다.
이건 저희 항공기의 전술을 모두 총괄 집행하는 어, 저희 장교가 탑승하게 돼 있고.
예, 예.
예전에는 이런 어, 비행기가 아니었죠.
이런 비행기가 아니었다 그런 것보다도 도대체 그때는 이런 건 상상도 못하죠.
네.
예.
아.
이렇게 뭐 해군에서 비행기를 가질 수 있다, 가진다 이런 걸 도대체 뭐 상상을 못하죠, 그 당시에는.
어.
비행기는커녕 해군 한 척 없던 시절 해군이 돈을 모아 군함을 구입했는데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해군 최초의 군함 백두산함이다.
군함이 없기 때문에 해군 참모 총장님 지시에 의해서 전 해군 장병들이 월급에서 <clears throat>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굳었어요. 해군 장병이 월급을 걷어서 배로 사겠다고 그런 생각해도 그런 자체가 너무나 훌륭하고, 어, 훌륭하다 그런 거를 예, 이승만 대통령이 칭찬을 하시고, 그래가지고 대통령이 사만 오천 불을 주셨어요.
음. 아.
예, 그래가지고 만 오천 불하고 사만 오천 불하고 육만 불을 보태가지고, 예, 미국 뉴욕으로 자, 배로 사러 갔습니다.
음. 그 해에 바로 전쟁이 났단 말이죠.
그게, 그게 낫죠. 예.
어, 그럼 그 배가 바로 전쟁에 참가를 하게 된 건가요?
예, 예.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열다섯 시에 진해에서 출동을 했습니다.
음. 음.
우리가 에, 한 방을 먼저 딱 쐈죠. 쏘니까 저쪽에서 막 뼈대서 이거 퍼붓는 겁니다.
음, 음.
죽게 하면 살기로 이렇게 교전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저 배는 에, 검은 연기를 품고 어, 화염을 풍기면서 가라앉았고, 그 당시에 우리 그 백두산 함의 부상자는 사망자가 둘이 발생됐고, 그도 그 부상자가 두 사람 발생됐습니다.
아.
대한해협 해전은 한국전쟁 최초의 승전이자 해군 창단 이후 첫 승리를 거둔 전투로서 백두산함이 무려 육백여 명의 무장 북한군을 격퇴시킨 자랑스러운 전투다. 격렬했던 대한해협 해전, 그 숭고한 희생을 잊지 않기 위해 해마다 희생자들을 위한 헌화 행사가 진행되고 있다.
부산을 점령하려고 내려온 그 배를 우리가 침몰 수 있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우리가 부산을 지킨 거죠. 부산항을 지킴으로 해서 에, 유엔군 십육 개국이 부산항으로 전부 다 입국이 됐고, 어, 지원군이 오 개국이 부산항으로 전부 다 입국이 됐기 때문에 에, 대한민국이 살 수 있었다. 그리고 육이오를 승전할 수 있었다.
투철한 군인 정신과 애국심으로 해군을 일으키고 나라를 지켜낸 선열들의 그 정신, 이제 우리가 이어가겠습니다.
해군의 첫 배를 백두산함을 타신 선배님의 이렇게 만나뵈서 정말 영광입니다. 선배님의 그 기상을 따라서 저희도 열심히 근무하겠습니다.
선배로서의 후배들께 부탁할 것은 에, 모든 일에 자신을 가지고 열심히 군생활을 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참전용사님께 대하여 경례!
필승! 필승!
선열들이 지켜준 국토를 수호하기 위한 초계 훈련.
와, 우리 기장님, 부기장님, 그동안 군생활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어떤 건가요?
이천구 년도에 그 소말리아 해역에서 약 육 개월 정도 대해적 작전 임무를 저희 그 링스 헬기하고 같이 작전을 했었는데, 그때 그 해적들에게 피랍 위기에 처한 어, 상선을 어, 다섯 척을 구조한 사례가 있습니다.
음. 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소말리아까지 또 직접 날아가셔서 우리의 어선을 위해서 지켜주신, 대단하십니다.
피쓰리씨와 함께 우리나라 바다를 지키는 잠수함 사냥꾼 링스 헬기. 삼백육십오 일 적함을 감시하고 발견 즉시 격퇴시킨다. 해상 생활 훈련을 수료하고 당당하게 승무원으로 탑승한 김기만.
아까 물속에서 하는 훈련 받을 때보다 더 긴장되고, 근데 그 와중에 묘한 설렘, 기대가 됩니다 지금.
꿈에 그리던 헬기 탑승, 하늘을 날 수 있다는 사실에 그저 기쁘기만 한데.
오, 프로펠러 돌아갑니다. 프로펠러.
드디어 링스 헬기 이륙. 비록 승무원 자격이지만 마음만은 전투기 조종사다. 조종사들을 도와 주변 상황을 살피는 견시 업무를 맡은 김기만, 오늘 견시 업무 제대로 해낼 수 있을까? 기합 잔뜩 들어간 김기만 두 눈 부릅뜨고 주변을 살핀다.
자, 열두 시 방향 국적불명의 선박 확인, 이상 유무 확인 바람.
라저. 선백도 오 점 이 마일 레이더상 선박 확인. 전속행하겠음.
저희가 지금 국적불명의 선박 쪽으로 접근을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육안으로 알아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좀 더 저희가 접근을 해서 어느 나라의 국적인지 이상이 없는 선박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적불명의 선박을 확인하기 위해 선박 주변을 탐색하는 링스 헬기. 적국 선박으로 판명되면 바로 공격할 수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
저 부기장님 아무 이상 없는 건가요?
어, 확인 결과 중국 국적 유류 운반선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중국 어선으로 어류를 운반하는 어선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무 이상이 없다네요.
다행히 국적이 확실한 중국 유류 운반선으로 판명.
아, 처음 탔을 때랑은 다르게 이제 무사히 저희가 초계 임무를 마치고 복귀하는 길이라서 마음도 후련하고요. 좀 긴장은 좀 풀렸습니다.
실전이라 더욱 긴장했던 초계 임무. 침착한 대처로 무사히 완수했다.
어, 무사히 초계 임무를 마치고 상륙을 했습니다. 어, 얼마나 긴장을 했는지 막 식은땀이 나고요. 입술이 바짝바짝 마릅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우리 장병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편안하게 생활을 한다고. 전 그전까지는 몰랐는데 직접 이렇게 짧지만 초계 임무를 해보니까 정말 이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편안하게 우리의 생활을 할 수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와, 너무나도 의미 있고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기분 정말 좋습니다.
모든 훈련을 마치고 생활관 구경에 나선 김기만.
우리 수병들이 과연 어떻게 여가를 즐기고 있는지 직접 저희가 들어가서 확인을, 몰래 들어가야 돼요, 몰래. 자, 노크 없이 들어가겠습니다. 실례긴 하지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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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다들 쉬고 계셨나 봐요. 어, 잠깐 여기 앉아도 될까요? 어. 친형?
예, 친형입니다.
오, 저 의자, 의자를 좀.
마침 한 부대에서 근무하는 형제 발견.
아니, 근데 형제가 같은 부대에서 그것도 같은 이렇게 건물에서 생활하는 게 흔한 일은 아닌데 형이 동생한테 군 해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정복이 멋있고 배를 타고 갈매기도 있고 고동 소리가 우렁차다고 얘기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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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같이 근무하면 서로에 대해서 잘 아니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좋은 점. 형제가 같이 근무하니까 이런 게 참 좋더라. 어떤 게 있어요?
저희 부모님이 가장 안심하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어, 저도 군대 있을 때 제일 보고 싶은 사람이 아마 저뿐만 아니라 여기는 다 어머니 아니면 엄마 생각하면 괜히 군대 있으면 막 눈물 나고 그래요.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우리 여기 있는 병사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자,
그가 준비한 깜짝 선물은 과연 무엇일까?
종길아, 종현아, 엄마다. 엄마가 화면에 나와서 니네 깜짝 놀랬지? 종현아, 네가 입대하고 오 개월이 지났네. 음, 집에 있을 때 네가 엄마가 무거운 거 들면 항상 네가 들고 엄마 신경 쓸까 봐 밤에 나갔다가도 일찍 들어오고 그렇게 생활하다가 네가 입대한 뒤에 엄마 굉장히 허전하고 쓸쓸했어. 나의 큰아들 종길아, 엄마가 너를 생각하면 마음이 많이 아파.
대학에 수시 합격해서 입학금도 미리 넣어놓은 상태에서 입학하기 며칠 전날 아빠가 입원하는 바람에 네가 학교를 포기하겠다고 했을 때 엄마는 정말 가슴이 아팠다. 눈물이 <laughs> 날 것 같아서 너한테 대놓고 얘기는 한 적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항상 미안한 마음뿐이란다. 지금 생각해도 너 같은 아들은 아마 세상에 드물 거야. 사랑스러운 우리 아들 종길아 종현아 사랑한다.
미처 알지 못했던 어머니의 마음에 눈시울이 붉어진 이종길 상병. 애써 눈물을 참아보는데.
야, 군생활하면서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영상 편지에 지금 기분이 어때요?
솔직히 생각지도 못한 지금 방송 촬영이고 솔직히 안 나갈 줄 알았는데 부모님까지 이렇게 또 티비로 나오셔서 아직도 뭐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음, 음. <laughs>
네, 어머니, 큰아들 이종길입니다. 뭐 크게 걱정하실 거 없고 잘 지내고 있고 군대 있는 것도 이제 십 개월도 안 남았는데 금방 나가니까 먼저 나가서 찾아뵙겠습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종현, 종길 형제 어머니가 직접. <laughs>
두 번째 깜짝 선물, 이종길, 이종현 어머니의 사랑이 듬뿍 담긴 저녁 식사. 꼭두 새벽부터 아들들이 좋아하는 고기 반찬에 잡곡밥까지 손수 준비했다.
잘 먹겠습니다.
집안 형편 때문에 사랑하는 두 아들 군대 보내놓고도 면회 한번 와보지 못했던 어머니. 어머니의 정성과 마음이 담긴 음식으로 그리움을 전한다. 세상 최고의 맛, 어머니의 사랑을 맛본 아들들.
아, 어머니 음식 솜씨 죽이시네.
네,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든 음식 맛있게 드신 거 보니까 뿌듯합니다. 오늘 하루 해군 육전단에서 체험하셨는데 저희한테 이제 좋은 덕담 한마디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오늘 주어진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하고 그 최선을 다하는 와중에 행복하게 즐겁게 웃으면서 주변 사람들과 함께 살면 그 모습이 나중까지 쭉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하늘에서 바다를 지키는 꿈을 이루기 위해 해군 항공기 체험에 도전한 김기만 아나운서. 포기를 모르는 해군의 강한 끈기와 의지력으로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어 진정한 바다 사나이로 다시 태어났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야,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아니, 아니, 나 동생일 줄 알았더니 형님을 그 동생을.
예, 오늘 즐거우셨습니까?
아, 너무 고생 많이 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근데 저...
어쨌든 살으셨습니다.
아, 아, 해군 육항공전단 화이팅!